Animaker에서 첫 프로젝트나 영상을 만들어 봅시다. 기본적으로 처음부터 만들기를 클릭합니다. 보통 우리가 원하는 건 화이트보드 애니메이션인데 가로 방향으로 만들어 볼게요. 여기서 새 프로젝트 만들기를 클릭하세요. 프로젝트가 생성 중이니 잠시 기다려 주세요. 곧 보시겠지만 몇 가지 질문을 받게 될 거예요. 자, 여기 있네요. Animaker로 제작됨. 보시다시피 여기서 직접 영상을 만들 수 있어요. 여기 스타일이 있는데 이게 우리가 선택할 캐릭터들이에요. 재생 버튼을 누르면 이론상 움직여야 해요. 보세요. 움직이죠? 저 작은 움직임이요. 보시다시피 다양한 방식으로 움직임을 설정할 수 있는 스마트 모션이 있어요. 적용을 누르면 위에 스마트 모션이 적용돼요. 스마트 움직임을 편집할 수 있죠? 원하는 대로가 아닌 우리가 지정한 곳으로 움직이게 할 수 있어요. 예를 들어 회전도 가능해요. 캐릭터가 앉거나 화내거나 서 있거나 긁는 동작도 만들 수 있죠. 텍스트도 넣을 수 있어요. 배경도 넣을 수 있고요. 에이아이로 배경을 생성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이 화이트보드를 넣을 수도 있죠. 이미지도 생성 가능하고 에이아이로도 만들 수 있어요. 우리가 원하는 대로요. 비디오도 넣을 수 있어요. 똑같이요. 이건 다 스톡 비디오고 여기 타임라인이 있죠. 이 원숭이는 우리가 정한 시간까지 있어요. 오 초로 하면 오 초 후에 사라져요. 방금 보셨죠? 거기 그대로 있네요. 캐릭터 애니메이션이 무제한으로 지속되지 않는다는 점도 기억하세요. 음악 섹션과 효과 섹션이 있어요. 전환 섹션은 없는 것 같네요. 자신만의 캐릭터도 만들 수 있어요. 캐릭터 섹션에서 자신의 캐릭터 만들기를 클릭하면 쉽게 만들 수 있어요. 여기서 만화 스타일을 고르겠습니다. 음, 이걸로 할게요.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걸로요. 이걸 선택하고 피부색을 바꿀 수 있어요. 머리 스타일도 바꿀 수 있고요. 턱, 눈, 코도 조절할 수 있어요. 입과 다른 부분도 바꿀 수 있죠. 다 만들면 저장하고 프로젝트에 바로 쓸 수 있어요. 정말 간단하죠. 여기서 새 장면을 계속 만들 수 있어요. 이 장면이 있으니 새 장면을 만들어 볼까요? 자, 이제 두 번째 장면이 생겼어요. 원하는 대로 장면을 삭제, 추가, 복제할 수 있어요. 장면의 좋은 점은 다양한 화면을 구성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오른쪽에서 볼 수 있죠? 장면 간 전환도 가능해요. 여기를 클릭하면 끝이에요. 영상 만들기는 직관적이라 더 설명할 게 많지 않아요. 이미지를 끌어다 놓고 그에 대해 설명하면 돼요. 어떻게 겹치게 하나요? 여기 캐릭터와 이미지가 있어요. 확대하고 우클릭해서 위치 조정하면 뒤로 보낼 수 있어요. 이렇게요. 이제 각자 원하는 대로 해보세요. 크기 조정, 이미지 교체, 투명도 조절, 위치 이동, 고정, 삭제 등이 가능해요. 정말 간단하죠.